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아, 완전 좋다. 여기.
체크인 여긴가?
체크인 여기 아닐까?
영상.
사실.
어.
화장실, 개수대. 아유, 여기 풍경 장난 아니다. 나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오, 깔끔하다.
그쵸.
오.
자, 오. 좋네요. 깔끔한데요?
여기 에어컨 나와요.
에어컨이 나와. 오.
더우면 여기다가요. 여기다가요.
우와.
이렇게. 이거 어떻게 쳐야 되는 거야, 진짜.
여기 딱 좋은 것 같은데?
세면대로 갈까?
우린 삼각형이 아니네?
이렇게 삼각형이지?
여길 보는 이런 삼각형이야?
어.
그거 너무 안 예쁘지 않아?
어?
모양이?
아니?
이상하지 않나? 햇빛이 오빠 이렇게 갈수록 이렇게 오니까는 타프로 옆을 이렇게 가리는데 옆을 우리가 그럼 다 이렇게 보는데? 우리는 그러니까 오빠 말은 그래서 여기 두 개를 열어서 다 텐트랑 조금 오픈되게 해놓고 여기는 일직선형이네 그러면?
응?
두 개. 그 오빠 그 편한 대로 한번 해봐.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뭔데? 이렇게 하고 싶어?
아, 설정한 게 아니고 세모나게 했을 때 오빠가 확실하게 세모나게 할 수 있나가 좀 의문이라.
세모난 거는 할 수 있지. 근데 좁지.
그러니까 좁으니까 <laughs> 그치, 좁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되지. 이게 아니라.
아니 좁게 해도 그 많이 해본 사람 이렇게 몇 개 좁게 되는데 오빠가 했을 때 인디언 한 것처럼 되는 건 나도 싫어서. 그래서
봐봐.
어,
여기 돔 하나 있고.
그러네. 오, 진짜 잘 해놨다.
진짜 너무 좋지 않다.
응.
짱이다. 한동안 되게 친하다.
한참 익은.
근데 이런 게 많이 생기고 여기에 발전하면 이 땅값이 오르잖아.
그쵸.
땅 장사 한번 가보자.
가보자!
민경 형님 왔는지.
가보는.
오늘 저녁은요, 닭갈비예요. 그래서 정그린 씨가 오늘 닭갈비 손수 사 오셔가지고요. <laughs> 손수 사 오셔가지고 이렇게 고구마 사리 더 추가해서 했는데 이게 멀리서 찍으니까 엄청 쬐깐해 보이지만 엄청 커요.
맛있어 보이죠?
진짜 많아. 봐봐요. 제 손에 이렇게 두 개, 세 개. 제 손이 좀 크네요.
3인분이에요, 3인분.
3인분이에요. 3인분 진짜 많아요. 진짜 많고. 와, 고구마 많이 넣어도 돼요.
고구마요?
예, 왜냐면 많이 드세요.
아니에요. <laughs>
그쵸? 대박.
너무 예쁘다, 이 자체가.
와. 네. 여기서 구울 거고요.
맞아요.
2차로 불을 떼서 옮겨서 위에서 장작에 놓고 먹을 거예요.
맞습니다.
네. 맛있게 해주세요.
맛있게 해드릴게요.
와.
이게 뭐
와, 아지랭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다.
우와, 너무 멋있다.
진짜 멋있다.
그치?
우와.
치약이다. 물이 넘어가.
여름에 두 번 다 우중이네.
좀 마르면 추웠다.
너무
다 기운이 들어가나.
좀 더 그거잖아.
방수지.
응.
안녕.